그냥 막연했어요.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
네, 아주 어색했고 나 모든 게 낯설었죠. 낯설었습니다.
좀 당황스러웠습니다. 학교가 이래도 되나? 좀 이렇게 시설도 너무 이게 안 좋기도 하고 솔직히
그냥 새로웠어요.
긴장도 많이 되고 이렇게 조금 친구들이랑 어색해서 많이 불안해하고 했는데
설레면서 두렵고 <laughs> 또 재밌을 것 같은 기대감.
그냥 얼른 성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가까이 와보니까 걱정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
와, 내가 고등학교 들어왔다 막 이런 막 설레는 것도 없고 그냥 진짜 막연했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
막상 다니니까 아, 이게 시설이 이거를 중요하지 않구나라는 걸 느꼈고
그럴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. 친구들도 나도 너무 좋고.
그냥 지금까지 제 삶이죠.
힘들기도 했는데 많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롤러코스터?
거의 제 부모님과 같죠. 저의 행동, 모든 행동들을 보고
노는 법을 알았던 시기. 노는 법, 제대로 노는 법을.
스트레스다. 엄청난 스트레스.
끝없는 달리기였던 것 같아요.
그냥 학교에서 재밌는 일도 많았는데 그냥 힘든 일이 더 많았던.
대학 가도 스트레스 받겠지만 지금 생까지는 최고의 스트레스다.
대나무 쭉쭉 뻗어다니까.
3년 동안 힘든 일도 많고 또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닐까 해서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
다른 학교도 확실히 애정이 많이 가는 그런 학교인 것 같습니다.
추억이 담긴 공간.
터닝 포인트?
그냥 마음가짐도 그렇고
학교라서 솔직히 좀 짜증나긴 한데 그래도 학교 다니면서 선생님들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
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. 경험?
싫지만 애증이 있는 관계?
남대전고는 애증의 관계?
다정다정한 느낌? 네, 뭐 친구들도 많이 착하고요. 뭐 선생님들도 더 친근하게 다가가주는 그런 자세를 보니까 다정다정한 느낌이라 생각합니다.
이게 학교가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좀 선생님들한테 서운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응원도 해주시고 또 격려도 해주셔서 대학에 가서도 잊지 못할 것 같아요.
나의 고등학교 생활은 상당히 멋진 여행이었습니다.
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선생님한테 혼났던 일 같습니다. 네. <laughs>
야자? 얘 야자를 못하니까 그런 게 없어지니까 그런 게 좀 아쉬울 것 같아요.
아침에 사람들 붐비는 버스 타고 애들 북적거리면서 언덕 올라오고 급식실 뛰어가고 해 질 때 또 집 내려가고.
고등학교 3학년 돼서 김진선 선생님이 담임이 됐을 때 그때 가장 인상 깊던 기억이죠.
여기 들어오고 야구부에 들어오면서
야구 동아리를 하면서
야구죠. 제 야구 열심히 했으니까.
축구 교육감기 대회에 나갔었어야 되는데
그냥 그런 일상들, 그냥 소소한 거? 그런 게 기억에 남지 특별한 게 기억에 남는 일이 있진 않아.
딱히 없는데 그냥 하나하나 애들하고 노는 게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친구들이 너무 착해서.
고등학교 생활 쭉 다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
이 환경 자체가 그리울 것 같아요. 저는 이 여기 친구들도 그렇고 여기 학교 야자하는 것도 그렇고
점심시간마다 애들이랑 밥 먹고 얘기하고 뭐 가끔씩 친구들이랑 야구도 하고
서로 다 같이 뭐 수학여행이나 이렇게 갔을 때 놀러 갔을 때 아무래도 이런 기억들이 좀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
등굣길, 친구들이랑 같이 걸어오는 모습.
지금까지 3년간 같이 해온 오종필 쌤이나 그리고 그 밖에도 많은 쌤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지내면서 그리울 것 같고 또
아무래도 친구들이겠죠. 여기 지금까지 함께 지내면서 함께 일도 하고 함께 웃기도 하고 함께 화내기도 했던 친구들.
시험이 끝나면은 시내에서 밥도 먹고 애들이랑 놀 때가 가장 그리울 것 같아요.
친구들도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열심히 공부해 왔으니까 그거 많이 그리울 것 같아요.
너무 많아서 설명하기가 좀.
공부를 좀 열심히 안 한 거? 성적이 좀 많이 모자라서.
고등학생으로선 당연히 뭐 공부에 대한 후회가 있을 텐데
할 수 있는 건데 귀찮아서 참여를 안 했던 활동이라든지.
1, 2, 3학년 통틀어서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던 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매번 좀 아쉬운 성적을 내서 그 점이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.
그렇게 열심히 엄청 열심히 못한 것 같아요.
1, 2학년 때 좀 더 열심히 할 걸.
공부를 더 성실하게 안 한 적?
1, 2학년 때 더 공부해서 내신 성적을 더 올렸으면은.
그렇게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다는 게 많이 후회되는 점이지.
후회되는 건 딱히 없습니다.
후회되는 거 없어. 진짜 후회되는 거 하나도 없고.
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뭐 후회되는 거.
아, 후회되는 건 진짜 하나도 없어요. 진짜.
후회되는 거 없어요.
3년 동안 학교에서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
저 혼자 해서 못할 것들 같이 이뤄주고 또 동반자 같이 해줬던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.
자신이 좋아하는 걸 좀 찾아서 직업으로 삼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많아요, 저는.
지금까지 수고 많이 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
재수 화이팅!
서울 가서 보자, 친구들아.
대학교 가서 꼭 연락하자.
사랑한다, 얘들아.
3년 동안 재밌었고 고마웠고 사랑합니다.
이제 대학교 가서 좀 떨어져서 얼굴도 볼 일도 없고 하겠지만 나중에 좀 많이 다시 만나서
덕분에 즐거웠다.
3년 동안 아이들 이끌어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끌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항상 학생들을 위해 챙겨주셔서 감사하고
3년 동안 말도 안 듣고 말썽만 부리던 저와 같은 친구들 모두를 잘 보듬어 주시고 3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뒤에서 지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뭔가 마음이 불안할 때 항상 뭐 조언 같은 거 잘해주셨을 때 고맙다고 생각하고
선생님, 오정필 선생님 특히 3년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 우리한테 3년을 바치셨잖아요. 예, 그게 너무 감사해요.
<laughs> 부모님께 알고 싶은 말. 항상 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.
지금까지 저 고등학교 다닌다고 맛있는 것도 챙겨주시고 여러 가지 집안일도 제가 해야 될 걸 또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.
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
더 많이 사랑합니다, 제가.
옆에서 지탱해 주시고 뭐 학교 오면은 그 건강 해치지 말라고 간식 같은 거 챙겨주시고
우선 저를 지금까지 믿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
저를 믿어주셔서 고맙고
많이 죄송스럽고 감사드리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실망시키지 않는 막내가 되겠습니다.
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죠.
아들 하나 잘 키우셨다고 말하고 싶네요.
일단 그 미안한 마음이 굉장히, 굉장히 큰데
죄송합니다.
<laughs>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부모님께 꼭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능 잘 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쉽게도 그렇게 잘 보지 못해서 좀 죄송하고 사랑해요.
계속 투정 부리고 화내고 좀 그랬던 것 같아서 매우 죄송스럽고
철부지 같은 아들 믿어줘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멋진 아들이 될게요. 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 드릴 말이 없지. 이건 내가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는 없는 것 같아.
저를 위해 모든 걸 바쳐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다는 표현을 감히 말로 형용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
자, 졸업을 하는 43기 남대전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축하하고요. 3년 동안 여러분들의 학년 부장 그리고 담임으로서 지내면서 이런저런 즐겁고 행복한 일도 많았고 슬프고 짜증나고 기분 나빴던 일도 많았습니다. 하지만 졸업식과 함께 모두 다 털어버리고 학교에서는 좋은 추억만 간직하고 졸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또한 사회에 나가서 또는 대학에 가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학교에서 선생님들과 배웠던 것 그리고 학교에서 배웠던 여러 가지 일들 생각하시면서 그게 좋은 밑거름이 돼서 사회에서도 더 당당한 남고인으로서 대운인으로서 대운가족으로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사랑하는 선생님의 제자로서 당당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느 상황이든 어떤 어려움이든 항상 극복해낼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용기가 충분히 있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가시는 모든 길에 꽃길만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
네, 됐습니다.
됐지?